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중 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메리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성탄 인사 같이 할까요? Merry Christmas, <laughs> Merry Christmas. 자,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아마 자정에 발표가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전 세계인들이 오늘 성탄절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걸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오징어 게임 투입니다. 자, 참 절묘하게 십이월 이십육일 날 공개합니다. 어, 아마도 이제 뭐 당연히 알고 있겠지만 이 기독교 문명 국가들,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 완전 정말 휴가 시즌입니다. 저도 이때 한번 유럽 갔다가 뭐 열려 있는 데가 없어요. 다 쉬는 때요. 지금부터 거의 연초까지 한 일주일을 푹 쉬기 때문에 이 성탄 끝나자마자 바로 이날 저 자정에 저거를 어, 공개함으로써 모두가 마음 편하게 이제 뭐 이제 가톨릭 국가 같은 경우는 막 일단 이때는 미사를 드리니까 그래서 저녁부터 이것을 마음껏 시청하시라 해서 이십육일부터 공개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하튼 이 오징어 게임 일 탄 같은 경우는 좀 반기독교 색채가 너무 짙어가지고 어, 투도 그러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 역시나 넷플릭스답게 어, 뭐 트랜스젠더가 나오질 않나 좀 뭐 마음은 좋지는 않습니다. 여하튼 이게 개봉을 한다는 거예요. 자, 사람들은 이렇게 음, 무언가 자기가 원하는 것을 기다릴 때 기쁜 마음이 생기고 또 흥분합니다. 이 진짜 오징어 게임 투를 기다린다는 막 뉴스와 기사 이런 것들이 신문지를 도배를 했을 정도예요. 자, 이걸 통해서 우리는 모든 기다림에는 소망이 담겨 있다는 아주 단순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자, 나쁜 거를 굳이 기다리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나쁜 일은 대비를 하죠. 나쁜 일은 반드시 일어날 테니까 나쁜 일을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기다리자. 자, 전쟁아 빨리 와라. 도둑놈아 빨리 와라. 질병아 빨리 와라. 이걸 기다리는 사람은 없어요. 그거를 대비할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기다림에는 항상 소망과 더불어 그 안에 기쁨이라고 하는 요소가 내재되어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소망을 기다렸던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노아라고 하는 사람은 비가 오고 나서 홍수로 세상이 덮였지요. 그 홍수가 그치고 묻이 드러나기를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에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렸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평안, 안정을 기다렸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그 날을 기다렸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과 원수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나 평안한 날이 이르기를 기다렸습니다. 이처럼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은 다 무언가를 기다린 사람들의 이야기, 무언가를 소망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왕정기, 그리고 남북 이스라엘 역사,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고, 그러면서 또 외세의 많은 침략과 침탈을 당하면서 이 사람들은 아, 우리의 힘으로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없으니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라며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죠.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정의의 하나님, 약자의 편을 드시고 강자를 이기시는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자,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이 사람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들은 이스라엘을 둘러싼 주변 나라들의 역사와 그리고 변화를 보게 됩니다. 먼저 그들을 가장 강력하게 괴롭혔던 나라는 아시리아입니다. 아시리아라고 하는 거대한 늑대와 같은 나라가 북쪽에서 자신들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강력했던 나라가 바빌로니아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하자마자 정말로 급속하게 역사 바깥으로 사라지고 마는 것을 그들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힘없이 바빌로니아 손에 붙잡혀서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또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바빌로니아가 페르시아라고 하는 강력한 제국에 의해서 소멸되는 것을 봤습니다. 앗수르의 소멸, 바벨론의 소멸, 페르시아의 등극, 이게 조금 과장 못하면 한 세대 안에 일어난 거예요.
세계사의 굵직한 대제국이 한, 한 사람의 평생 동안 내가 어렸을 때는 앗수르였어, 내가 청년 때는 바벨론이었어, 내가 늙었을 때는 페르시아였어, 이런 식으로 쑥 사라지는 걸 본 겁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선지자들은 깨닫게 됩니다. 아, 우리가 앗수르가 물러나게 해달라고, 바벨론이 물러나게 해달라고, 페르시아가 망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게 아니구나. 어차피 이놈이 없어지면 저놈이 오고 저놈이 없어지면 이놈이 오는구나. 진짜 우리의 참 소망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직접 정리하시고 다스려야만 하시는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시의 말씀, 우리가 보통 묵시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다니엘과 에스겔과 같은 그 시대의 선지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대를 살았던 하박국 선지자에게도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 말씀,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자, 이렇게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 이 약속이 수백 년의 시간이 지났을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서 완성된 겁니다. 약속이 드디어 성취되었지요. 이렇게 선지자들의 전통에 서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다렸던 사람이 누가복음에 등장하는데 그의 이름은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시므온이 예수님, 즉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때를 기다렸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구약 성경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서 오시기를 기쁨으로 기다렸던 사람들의 그 전통 가운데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정확하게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몇 살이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요. 다만 이제 유대교 전, 그러니까 유대인들, 특히 초기 기독교 전승은 이 사람이 백 살은 넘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가 살았던 백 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느냐? 유다의 한 왕국 하스몬이라고 하는 왕조가 있었습니다. 이 왕가가 있었는데 왕가가 독립해서 조금 살다가 내부 분열로 망해버려요. 내부 분열로 망하고 그들 들어온 것이 로마 제국의 통치였습니다. 근데 로마가 이제 헤롯 대왕이라고 하는 인물을 가지고 일종의 대리 통치를 한 거죠. 헤롯은 에돔 족속 이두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굉장히 수치였죠.
자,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 우리를 제발 이 어려움에서 건져주세요. 우리를 제발 이 어려움에서 속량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기다렸던 사람 중에 시므온이란 이가 있었고, 그가 바로 아기 예수를 안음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자유하게 해주시는구나를 깨닫고 고백합니다. 자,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아멘. 자, 여기서 평안히 놓아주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시므온 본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평안히 놓아주다, 이는 자유롭게 하다는 말인데, 이제 이 늙은 몸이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 곁으로 갈 수 있도록 나를 이 세상의 의무에서 해방시켜 주셨구나 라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종인 이 이스라엘 민족을 자유롭게 해주시겠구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찬양을 Nunc Dimittis라고 라틴어로 그렇게 부르는데, 이것은 굉장히 어, 전통 있는 이 예수님 탄생 찬양 중 하나입니다. Nunc는 라틴어로 지금이고 dimittis는 놓아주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놓아주신다. 이게 아마 렘브란트의 그림 같은데요. 이렇게 늙은 시몬이 아기 예수를 안고 우리를 놓아주신다. 자, 이렇게 놓아주시려고 하는 것, 결국에는 평안하다는 것. 나를 드디어 자유롭게 해주셨고, 나를 드디어 이 의무에서 해방시켜 주셨고, 무엇보다 우리를 누르고 있던 그 세상의 어둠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셨다고 하는 이 시몬의 찬양과 고백, 이 고백이 바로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의 고백과 인사이기도 한 것이죠. 우리가 성탄이 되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인사를 합니다. 도대체 이 메리 크리스마스는 어떤 말일까요? 자, 메리는 영어가 아니라 정확하게는 라, 그리스어입니다. 그리스어로 즐겁다, 이게 메리고요. 크리스는 역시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를 뜻하고, 마스는 영어 단어 매스, 그러니까 미사, 예배를 뜻하는 매스입니다. 즉 이걸 연결해 보면 메리 크리스마스는 즐거운 그리스도의 예배라는 뜻이에요. 즐거운 그리스도의 예배. 자, 여기서 크리스마스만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리스도의 예배라는 말은 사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는 다 예배의 주인이신 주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사실은 모든 주일의 예배가 다 크리스마스예요. 근데 여기에 메리라고 하는 특별한 단어가 붙은 겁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왜 즐겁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기다렸던 그 소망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마치 아이들이 성탄절에 나 이번 성탄절에 뭐 사줄 거예요? 어, 이번 성탄절에 뭐 사줄게? 오 예 하면서 성탄절을 기다리듯이 구약 성경에서부터 시므온까지 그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메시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 그가 오셨기 때문에 그날은 특별히 즐거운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결코 헛된 기다림이 아니라 반드시 올 그런 즐거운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크리스마스인 것이죠. 자, 우리가 만약 어딘가에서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기다리는 사람이 검사요, 내가 기다리는 사람이 형사요, 와가지고 곧날 신문을 한대. 그럼 그 기다림이 즐겁겠습니까? 긴장되고 슬프고 괴롭겠죠. 자, 이것이 악인들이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나쁜 사람, 믿지 않던 사람, 주님을 끝까지 거부한 사람, 이 사람들은 마치 어딘가로 끌려가듯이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그런 시간은 기다리지 않아요. 굳이 왜 기다려? 그런 시간은 그냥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외면하지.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은 주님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믿음이 없는 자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기다릴 줄 모른다는 거예요. 반면에 믿는 사람들은 이전에도 주님이 오셨고 그리고 다시 오실 거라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신실하신 주님께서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 이것이 믿어져요. 그래서 이 기다림의 시간이 마냥 지루하거나 답답하거나 하지 않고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만나기로 했는데 그분과의, 그 사람과의 만남이 너무 기대가 될 때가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이랑 만나면 이런 것이 즐겁겠지, 저런 재미가 있겠지 하면서 그 기다림의 시간조차 즐거울 수 있는 관계, 이 관계를 만들어주는 끈이 바로 믿음이며, 그래서 믿음이 있는 자는 이 기다림의 시간을 즐겁게 기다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모든 믿는 자들의 믿음의 요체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라. 자, 여기서 그들은 바리새인을 뜻하는데, 자, 바리새인과 그리스도인들의 공통적인 신앙이라는 것은 이제 부활에 대한 신앙입니다.
자, 의인의 부활이 있고 악인의 부활이 있다. 이것을 요약하면 의인의 부활이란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선을 행하고 또 믿음을 지킨 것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 선물의 시간이 의인의 부활이고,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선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한 것에 대한 보응, 심판이 곧 악인의 부활이라는 겁니다. 뭐 혹시 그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예전에는, 요즘엔 없겠죠. 이제 자율학습 시간이라는 게 있었어요. 뭐 고등학생 때 밤이 되면 이제 자율학습을 하는데 애들이 기본적으로 떠듭니다. 예. 물론 공부 못하는 학교일수록 많이 떠들었는데 저희 학교 애들은 많이 떠들었어요. 근데 떠들 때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누구를 기다리느냐? 야자 감독관을 기다립니다. 야자 감독관이 와서 저 시끄럽게 하는 애들 좀 입 좀 다물게 시켜줘야 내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야자 감독관을 기다리는 애들이 있고, 그럼 떠드는 애들, 노는 애들은 뭘 기다리겠습니까? 야자 감독관이 안 오기를 기다리겠죠. 자, 한 공간 안에서 야자 감독관을 기다리는 그 모습이 마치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과 비그리스도인들의 모습과 비슷하다는 거죠. 믿지 않는 자들은 그가 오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는 그 부활의 순간, 주님께서 오시는 순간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꾹 참습니다. 견딥니다. 인내합니다. 그 소망이 확실하기 때문에 인내하는 것이지, 그 소망이 불확실하면 우리가 어떻게 인내할 수 있겠습니까? 바꿔 말하자면 인내하지 못하는 사람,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 그런 자들은 결국 불신자들이며, 그런 불신자들의 가장 큰 특징이 참지 못하고 폭급하며 성질이 급하며 그리고 자신의 목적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타인과 싸우는 것도 주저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최근에 제가 좀 생각한 바가 있어서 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씩 연구를 좀 하고 있는데요. 옛날에도 좀 뭐 많이 읽긴 했습니다만 요새 다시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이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의 근간은 바로 유물론이에요. 유물론은 영혼과 같은 눈에 볼 수 없는 것, 이런 것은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그래서 유물론자들은 절대로 창조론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물론자는 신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영혼의 존재, 사후세계 이런 것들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 유물론자들이 만들어낸 사상이 공산주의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어, 결국에는 내가 공산주의자다, 내가 사회주의자다라고 말하는 것은 나는 유물론주의자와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물론 모든 유물론자들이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인 것은 아니에요. 자, 이 점은 뭐 나중에 시간 되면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사회주의와 공산주의가 결국 십팔 세기, 십구 세기부터 시작해서 이십 세기 중반까지 있었는데 이 결과가 어떻게 됐냐? 바로 독재 정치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공산주의는 반드시 독재 정치로 이어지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일단 이 사람들 사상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사유재산의 금지입니다. 개인이 사사로이 재산을 가-, 갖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강력한 중앙 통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공산당의 일당 체제가 되는 게 바로 사회주의의 공산주의의 가장 뚜렷한 특징입니다. 이렇게 공산당 일당 체제가 되니까 다른 목소리를 내는 사람, 다른 의견을 내는 사람은 모두 다 혁명의 반동 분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량 살상과 억압이 역사 속에서 계속 일어났습니다. 이 공산주의 흑서라고 하는 천구백구십구 년 발표된 한 책 자료에 따르면 이 공산주의 정권 하에 살해된 사람들이 중국이 육천오백만 명, 소련이 이천만 명, 북한이 이백만 명, 캄보디아 이백만 명, 아프리카 이백, 백칠십만 명, 아프가니스탄 백오십만 명, 베트남 백만 명, 동구, 어, 동부 유럽권에 백만 명, 라틴 아메리카 십오만 명 정도가 이 공산주의 독재 정권 하에서 살해당한 사람들의 숫자라고 합니다. 자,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은 사람을 죽이고 하는 것에 아무런 죄책감이 없는가? 바로 사회와 공산혁명을 위해서라면 극단적인 행동도 불사해야 된다는 혁명 강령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애당초 이제 공산주의 선언을 했던 칼 마르크스 자체가 했던 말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혁명을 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혁명을 위해서라면 당연히 물리적인 힘들 써가지고 저 부유한 사람들, 이제 우리 노동자 계층을 괴롭히는 저 자본가들을 모두 몰아내야 되고 저들의 재산을 뺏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농진 해체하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되게 모순된 건데, 이 공산주의자들은 국가를 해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가라는 것은 결국에는 자본가들을 위한 어, 집단이기 때문에 국가는 해체돼야 돼. 국가가 해체되고 거기서 그럼 사회를 어떻게 통제하느냐? 우리 공산주의자들이 통제를 해야 돼. 그게 공산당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당은 곧 국가가 되는 거고, 어, 공산당의 당수가 국가 원수가 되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또 지금도 죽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근간에는 바로 유물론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사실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공산주의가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공산주의의 핵심은 그들이 사유재산제를 주장하고 어떻게 보면 재산을 강제적으로 뺏고 나누자, 이게 공산주의의 핵심이 아니라 유물론, 영혼은 없어, 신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건 멍청한 짓이야. 우리는 기다리지 말고 행동해야 돼. 기도하지 말고 움직여야 돼. 그냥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할 게 아니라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우리를 구원해야 돼. 이게 공산주의자들, 혁명가들의 기본적인 태도예요. 그래서 모든 혁명가들 중에 그리스도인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은 혁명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운동가가 될 수는 있죠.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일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런 사회운동가와 혁명가는 완전 다른 이야기입니다. 혁명가는 뒤집어 엎어야 된다 이고, 사회운동가는 이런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사람이잖아요. 이런 혁명가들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있을 수가 없는 이유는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우리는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는 혁명가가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저는 오늘날 음, 우리 사회를 보면서 우리 사회가 폭급해졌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거칠어졌어요. 기다리지 않아요. 싸워서라도 내 것을 쟁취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의 특색이 우리 사회 안에 만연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 이런 사회적 분위기에 너무 많이 물들어 있어요. 그리스도인들도 기다리지 않아요. 그리스도인들도 참지 않아요. 그리스도인들도 뭉쳐가지고 바꾸자고 해요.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을 뒤집어 엎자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세상은 악이고 우리가 선이고 라고 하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그냥, 마, 뭐 그냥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 외치면서 나가는데 이 모습도 옳지 않아요. 자, 마르틴 루터 같은 경우는 독일에서 농노들이 이 성경을 읽고 뒤집어집니다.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이런 세상이 아니야. 저렇게 귀족들이 막 땅을 차지하고 우리가 맨날 이렇게 노예처럼 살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아 라고 하면서 이 농민들이 혁명을 일으켜요. 그 농민혁명을 이 공산주의자들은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데 당시에 마르틴 루터는 이건 아니다라고 딱 선을 그어버립니다. 그러면서 그때 독일의 농노들이 루터에게 굉장히 실망해요. 루터 당신은 우리 편일 줄 알았는데 왜 우리 편 안 드는 거예요? 그게 기록에 다 남아있습니다. 근데 루터는 처음부터 이 사람들 편을 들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기본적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우리는 물론 사회 문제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야 되고 함께 연합해야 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행동의 근간에는 기도하며 기다리는 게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소망 중에 인내하는 자들이기 때문이죠. 이것을 못하는 자들이 사회주의자고 이것을 못하는 자들이 유물론자들이라면 우리는 그와 다르게 폭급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기도하며 기다리며 인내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에 그리고 이 성탄을 맞이하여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육 절과 사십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
생각하지 않을 때 주님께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들, 우리의 믿음 생활은 모두 이렇게 기다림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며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반대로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며 기다릴 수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라는 것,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 기다림에 대해서 시편 기자들은 다음과 같이 참 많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남겨놨습니다. 자, 시편 말씀 제가 노란색 부분만 어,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오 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이십칠 편 십사 절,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삼십칠 편 칠 절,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룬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백삼십 편 오 절과 육 절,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자, 이렇게 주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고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로 성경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바톤을 이제 우리도 받아서 이어 달려가는 것이죠. 이것이 메리 크리스마스, 이 메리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의무라는 겁니다. 우리는 즐거움을 이미 맛보았고 또다시 새롭게 올 즐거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인사말 속에 담겨있는 기쁨의 기다림에 대해서 절대로 잊지 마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리고 우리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또 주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기쁨의 기다림을 잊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결단의 말씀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아멘. 사랑하는 지혜의빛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예배 함께 드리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기쁨의 성탄 인사를 나눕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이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말 속에 담긴 의미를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기쁨의 그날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폭급하여 성정이 급해서 기다릴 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의 길을 따라가지 마시고 기쁨 가운데 주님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그 옛날 우리에게 기쁨으로 이미 오셨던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그 메리 크리스마스 기쁨에 주님의 날을 기다렸던 사람들처럼 우리 또한 믿음으로 그날을 기다리고 반드시 응답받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살아계시고 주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일하심을 기다리지 못하고 나 혼자 먼저 튀어나가서 일을 그르치는 허망한 짓에 동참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다림은 반드시 응답받을 것이며 주님의 뜻에 맞는 그 기도는 반드시 주님께서 대답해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끝까지 믿음 지키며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